안녕하세요. 티비 속 제철 요리를 맛깔스럽게 만드는 요리에 반하다입니다. 오늘의 요리는 알토란 달걀찜입니다. 먼저 달걀 여섯 개를 깨서 볼에 넣어주세요. 잘 저어준 다음 이렇게 체에 걸러주면 더 부드러운 식감의 계란찜을 만들 수 있어요. 계란찜에 들어갈 실파를 송송 썰어주고 고추도 얇게 썰어주세요. 뚝배기에 멸치 육수 두 컵 반 넣어주고요. 고춧가루와 멸치 액젓은 한 큰술, 맛술은 두 큰술 넣어주세요. 한 소끔 끓어오르면 썰어둔 실파와 고추를 조금만 남기고 넣어주세요. 소금도 약간 넣어주세요. 풀어둔 달걀물도 이렇게 저어가며 넣어줍니다. 거품이 생기며 뽀글뽀글 끓으면 약불로 줄여 뚜껑 닫고 삼 분에서 오 분 더 끓여주고 불을 꺼줍니다. 남은 실파와 참기름 살짝 뿌려주면 비린내 없이 촉촉한 김하진 달걀찜 완성입니다. 더 건강해지는 다음 요리가 궁금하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누르는 것도 잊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